자, 일집 바인더를 볼까요? 제가 아까 얘기해드리기로 한 게 사실 저는 포카를 모을 생각도 없었고 사실 뭐 매튜를 그때 보이즈 플래닛 때 일 픽으로 엄청 이제 투표를 하고 사랑을 하기 시작하면서 제가 어쨌든 덕질을 좀 쉬고 있는, 덕질 자체를 조금 안 한 지 좀 되어가는 상태였기 때문에, 그리고 전 덕질에서 너무 마음을 쏟아가지고 아 다시는 약간 그 정도까지는 덕질하지 못할 것 같다라는 상태였어요. 그래가지고 매튜를 뽑아도 아 약간 그룹 덕질까지 하겠나? 그냥 일단 근데 얘 행복을 바라고 싶어. 뭔가 얘가 캐나다로 돌아가면 안 되고 얘가 뭔가 꿈을 이뤘으면 좋겠고 일단 그 마음이 첫 번째였어요. 그래서 막 덕질한다는 느낌보다는 아 난 얘 행복을 지켜주고 싶어. 약간 수호천사? <laughs> 그런 느낌으로 처음에 이제 시작을 했죠. 그래서 뭐 뭔가 앨범이 나오면, 만약에 데뷔를 해서 앨범이 나오면 앨범은 뭐 한 장 정도는 살 수 있을 것 같아. 앨범을 사주고 스밍도 해주면서 응원은 하지. 근데 덕질은 안 할 것 같아 라고 생각했는데 뭐 어떡하겠어요. 마음이 제가 제 맘대로 조절이 안 되는데. 그래서 이제 뭐 포카 같은 것도 사실 그 전 덕질에서 포카를 막 딱히 모으지는 않았어가지고 팬사도 다니고 했지만 포카를 모으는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근데 그러던 어느 날 이제 매튜에게 입덕을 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제가 좀 약간 파이널 가까울 때쯤 입덕을 해가지고 Say My Name 막 한창 그때 입덕을 해서 그 파이널 씨지브이? 씨지브이 파이널 이제 뭐 한다고 그때도 예매를 하려다가 실패를 했는데 그때 이제 아 그럼 나 뭐 씨지브이 그 예매도 꼭 가야지 이게 아니라 가볼까? 한번 가봐도 되지 않을까? 뭐 어차피 뭐 포카도 준다니까 가볼까? 그리고 포카가 그때 열여덟 명 그 파이널 진출한 연습생의 포카가 다 주는 거기 때문에 뭐 받아서 팔아도 되고 이런 가벼운 마음을 했는데 어쨌든 예매를 실패를 했죠. 그리고 잊고 있었는데 어차피 내가 못했으면 내 손으로 못 잡았으면 뭐 못 잡는 거지 하고 있다가 누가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연습생으로 처음이자 마지막 포카라서 되게 의미가 있다. 그거를 제가 새벽에 봤나? 엄청 아침 새벽 일찍 일어나가지고 봤나 그거를? 그래가지고 갑자기 씨지브이 포카를 막 찾기 시작합니다. 양도를. 그래서 근데 제가 딱 받고 나니까 시세가 확 올랐었어요. 지금은 떨어졌겠지만 그때 제가 포카를 이 돈 주고? 라는 약간 생각이 들 정도 가격이었는데 그게 싼 거였어요. 아무튼 그때 처음으로 매튜 포카를 양도를 받습니다. 제 첫 포카예요. 이 씨지브이 포카가. 근데 씨지브이 포카 사실 제 취향은 아닌데 귀엽긴 해요. 연습생 매튜. 그때부터 이 영 포즈를 잘했고 사실 이때는 이렇게까지 막 뭔가 셀카를 엄청 잘 찍는 아이는 아니었죠, 매튜가. 그치만 너무 귀여워요. 상큼해. 아무튼 그냥 애정으로 연습생 마지막 포카, 처음이자 마지막 포카라는 생각으로 새벽에 갑자기 양도를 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받아서 그때는 뭐 바인더 같은 사실 모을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바인, 바인더 뭐 슬리브 뭐 이런 개념도 없고 그때 온 탑로더에 그대로 껴가지고 그냥 놔뒀던 것 같아요. 그러고 아 그때부터 약간, 약간 무슨 팬 브이로그들 찾아보면서 막 이런 폴더 막 끼워가지고 가지고 다니고 폴북에다가 막 포카 이렇게 껴서 가지고 나가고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폴북이랑 그 홀더, 포카 홀더를 하나를 사가지고 그때 거기다가 껴놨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이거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이제 나는 이제 매튜 없이 못 살아 상태가 되고 매튜가 데뷔를 이제 확정을 하고 나서부터 이 포카를 사고 그 뒤부터 갑자기 너무 이제 마음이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가지고 그리고 저는 이제 아홉 명이 다 좋았거든요. 제가 그 보플 당시에 차이가 건욱이었는데 건욱이까지 어쨌든 데뷔를 하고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막 아, 이 아홉 명 너무 내가 사랑하게 될 것 같다. 약간 이런 느낌이 딱 들어가지고 뭐 그때는 사실 뭐 이 정도까지 좋아진 이 정도까지 막 아홉 명 전체를 다 좋아하진 않았는데 어쨌든 그때도 어쨌든 아홉 명이 마음에 들었었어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케이콘 첫 케이콘 이제 데뷔하기 전에 케이콘에 나가게 됐거든요. 이제 데뷔를 막 하염없이 기다리던 와중이었는데 그때 이제 케이콘에 대한 정보가 다들 별로 없어가지고 제가 막 주변에 막 물어보고 막 이랬던 것 같아요. 지인 중에 어쨌든 좀 그 정보를 알 수 있는 친구들이 좀 있어가지고 물어보고 했었는데 어쨌든 그것도 뭐 정확한 게 아니고 막 이러니까는 우왕좌왕 하다가 이게 떠가지고 무슨 금액 얼마를 사면은 포카를 주는데 그 살 수 있는 게 무슨 케이콘 티셔츠였어가지고 케이콘 제가 엄청 요란한 티셔츠 있거든요. 그거 아직도 전 비닐 채로 지금 쌓여 쌓아놨는데 그리고 그때는 그리고 뭔가 포카를 제가 산다기보다 사거나 양도 받고 분철 받고 이런 생각 자체를 좀 못했을 때라 무조건 내가 사서 교환을 해야겠다, 안 나오면 이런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세 장을 받을 수 있게끔 사가지고 뭐 아홉 장을 사면 좀 안전했겠지만 뭔가 그 정도는 또 아니어가지고 그리고 어차피 뭐 또 그때는 또 한창 좀 약간 좀 그랬어요, 분위기가. 매튜는 당연히 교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쨌든 그렇게 샀죠. 그래서 샀는데 리키랑 테레랑 규빈이가 나왔나? 아무튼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교환을 해가지고 매튜를 맞췄고요. 테레랑 교환을 했나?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하고 그때부터였을까요? 이 포카를 딱 실물로 받는 순간 약간 사랑에 빠진 거예요.
와, 포카도 약간 실물파가 있나봐. 약간 이런 느낌? 이 포카를 보고 약간 어, 포카 자체에 약간 반해가지고 와, 포카도 실물이 쩌는 게 있네? 이런 느낌이었어요. 이 케이콘, 케이콘 포카가 없었다면 사실 저는 포카를 안 모았을 것 같아요. 이 정도까지. 이게 어쨌든 실물 너무 이뻤어요. 받자마자 헉! 어떻게 이렇게 이뻐? 와, 약간 이런 느낌? 되게 굉장히 저한테는 좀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게 없었다면 진짜 저는 포카 모을 생각 안 했을 거예요. 그렇게 하고 이제 데뷔하기 전에 이제 직전부터 럭드가 뜨기 시작했죠. 사실 저는 럭드는 포카를 막 모아본 적이 없어요. 럭드에 대한 정보가 별로 없었거든요. 앨범에 들어있는 건 아니면 팝업 같은 데 가서 받는 포카들 정도는 모았지만은 럭드를 제가 직접 가본 적도 없고 해가지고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그리고 막 분철도 그때는 안 받을 때니까 어쨌든 사긴 사야 되는데 해서 온라인으로 살 수 있는 것들은 사고 교환을 또 하려고 막 했죠. 근데 하나씩 이제 그걸 도장 깨기를 이제 리스트를 럭드 뜨는 것들마다 리스트를 만들어서 이제 체크를 해가면서 표시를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약간 제가 드보를 드보를 이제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그래서 하나씩 어느 순간 이제 처음에는 그냥 귀여워 보이는 거 이제 온라인에서 한두 장씩 사고 뭐, 뭐 그 버전별로 이제 뭐 사고 막 이렇게 해서 교환해야지 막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그 다 모아야 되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면서 조바심이 갑자기 생기면서 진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가지고 없는 거는 다 계속 트위터에서 검색을 해가지고 그때 저는 포카마켓도 뭔지 몰랐어요. 그래서 그 트위터에다가 계속 뭐 캐타포 뭐 매튜 뭐 어디 매튜 뭐 무슨 음료 특전 매튜 이거를 계속 검색을 해가지고 제가 안 산 거 제가 안 구해놓은 거는 다 막 찾아서 이제 사기 시작합니다. 얘네들은 제가 어떻게 했는지 잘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아 제가 메모를 해놓은 게 있었을 거예요. 삼성노트에 아, 여기 있네요. 일집 때 이렇게 매튜 미공포 양도받은 분철 오프라인 구매 <laughs> 앨범 구입 그리고 분철 받은 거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그냥 다 제가 앨범 구입해서 이제 교환하거나 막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구입했던 것들이고, 그리고 캐타포 같은 경우는 제가 가서 사려고 막 오프라인 구매를 해야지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냥 대구로 샀고 너무 웃기죠. <laughs> 그래서 그냥 중국어까지 다 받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실수인지 아니면 중간 너무 헷갈려가지고 이렇게 리스트를 만들었는데도 어쩌다 보니까 이제 두 개씩 받게 되는 게 생겨가지고 두 장씩 된 것들이 있긴 있어요. 그때는 근데 두 장씩 모으려고 모은 게 아니에요. 이게 제가 사고 분철받고 양도받고 교환하고 약간 이걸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어쩌다 보니까 이제 중복들이 생긴 것들입니다. 음. 그렇게 하고 이제 나중에는 이제 드보를 해야겠다고 생각이 드니까는 또 엄청나게 모았죠. 그리고 제가 처음 포카마켓에서 빠른 구매로 이제 이 공방 포카를 샀었어요. 이제 드보를 하다 하다 이제 공방 포카까지 이건 다 모아야 된다. 약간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포카마켓에서 이게 그 얼마 주고 샀어요. 이게 그냥 제일 쌌어요. 이게 제일 쌌고 그냥 빠른 구매 매물이 있었고 그래서 샀던 기억이 나고요. 또 그리고 웃긴 게 더현대 팝업 같은 데 가서 교환을 하다 보면 일본에서 오신 팬분들이 타워레코드 이제 트랙카드를 포카드를 교환을 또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한국 포카들이랑. 그래가지고 그때 받았던 타워레코드 포카드 그때 만들어보기로 잘했어요. 안 그랬으면 또 메루카리나 이런 데서 찾아야 되니까 너무 힘들었죠. 그리고 이게 더현대 이제 관련 거기가 올리브영 이거 이게 진짜 할 말이 많은데 이게 일 주차 공방 포카거든요. 일 집 일 주차 공방 포카. 근데 이거 제가 사기를 당해가지고 포카마켓에서 이제 샀는데 <laughs> 사기를 당했어요. 그때 십삼만 원인가? 십삼만 원. 그때 뭐 또 이거를 하면서 또 뭐 필요하신 거 또 있으세요? 해가지고 뭐 이거 제가 또 그때 구하는 게 하나 더 있었으면 했던 게 하나 있었어가지고 그럼 이거 이거 있으세요? 있대요. 그래서 이거랑 그거까지 해가지고 좀 싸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오케이 하고 십삼만 원인가 제가 입금을 했죠. 근데 그 뒤로 이제 답이 없는 거야. 땡땡 기억하니? 저 그 사람이랑 대화 내용 아직 지우지도 않았어요. 그, 그 사람과의 나의 추억이라고. 근데 그래서 그거를 사기를 당하고 한 일주일, 이주일 지나도 뭐 답이 없길래 계속 뭐 오늘까지 답 없으시면은 저 신고할게요 이렇게 해놓고는 진짜 신고를 했어요. 신고를 했는데 사기를 저한테만 친 게 아니었던 거죠. 금방 뭔가 신고가 많이 들어가서 뭐 어쨌든 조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걔가 그 더치트? 더치트를 통해가지고 저한테 연락이 왔는데 약간 그렇잖아요. 너무 배은망덕 하잖아요. 배은망덕. 아무튼 너무 좀 뻔뻔하다 그래야 되나? 약간 태도가 약간 그랬어가지고 자기가 뭐 연락할 테니까 뭐 누구누구 뭐 해서 뭘 지워달라, 뭐 돈을 줄 테니 뭐 지워달라 뭐 이런 식으로 하길래 네가 내 계좌를 도용하면 어떡하려고 내가 내 계좌를 알려주냐, 니라는 걸 증명을 다 해라 해가지고 걔 정보 최대한 다 받았어요. 걔 전화번호부터 해서 걔 계좌 인증도 다 받고 했는데 걔 미성년자였던 거죠. 그래서 뭐 지금 자기가 뭐 송금이 안 되는데 자기 언니한테 부탁해서 송금을 하겠다 해서 전 계좌, 제 계좌를 알려주고 너무 싫은 거예요, 솔직히. 그래가지고 그 언니분인지 뭔지 해서 오픈 카카오톡? 오픈 카톡으로 그거를 해가지고 거기서 환불을 받고, 그리고 저한테 이제 외국인 팬분들, 사기당한 팬분들이 저한테도 좀 연락이 와가지고 그게 해결되기 전까지 저는 환불 안 받겠다 했거든요. 제가 환불 안 받으면 얘가 되게 곤란한 상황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뭐 외국인 분들 그 이 디엠 와가지고 한 것까지 그 정보들까지 막 해가지고 하고 걔랑 오픈 채팅방으로 그 외국인 팬 대표분 연결해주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해결을 한 다음에 해결한 다음에 이제 저는 환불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이제 다 지우고 더치트 지워주고 뭐 아직도 저한테 그래서 카카오톡 친구가 등록이 돼 있어가지고 자꾸 뜹니다. 음, 잘 지내고 있네? 약간 <laughs> 이러고 있습니다. 사기꾼. <laughs> 사기꾼으로 저장돼 있어요. 근데 뭐 외국인 팬분들이 착각을 하신 건지 아니면 뭐 잘못 하신 건지 그건 모르겠는데 자꾸 아직 가끔 얼마 전까지도 연락이 와서 물어보시는 분도 있고 걔 어떻게 됐는지 뭐 받았는지 뭐 하고 걔도 뭐 더치트로 혹시 뭐 그 사기꾼애도 저한테 더치트 혹시 뭐 또 뭐 연락 받으신 거 있냐, 자기는 다 했는데 다 환불 해줬는데 아직도 자기가 뭐 사기꾼이라고 뭐, 뭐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 저한테 더치트로 왔더라고요. 그냥 싫었어요. <laughs> 그러고 아무튼 그랬습니다. 아, 그리고 제 이 갈망 포카였어요. 저의 갈망 포카였답니다. 하나가 이게 일본 건데 뭐가 일본 거지? 어떤 게 일본 거지? 이게 일본 건가? 음, 뒷면이 똑같아서 모르겠어. 아무튼 하나는 그 어디 네버라인 거기고 하나는 일본 건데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그때 이거를 이게 너무 얼딩 같잖아요. 매튜가 너무 애기 초딩 같아가지고 이거 너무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그때 팝업 현장에서 그때 교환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대망의 이거는 이제 그린그린, 이거 클린이죠. 캠핑클럽이 클린 포카 때문에 만났습니다. 클린 포카 교환팟이었어요. 클린이 아까 뭐 그린그린 이런 거는 사실 뭐 화장품이고 하니까 여러 개를 사도 되고 금액이니까는 필요한 거 뭐 사서 주변에 줘도 되고 막 이렇게 하는데 향수는 일단 여러 개를 갖고 있을 필요가 사실 일단 없고 클린 포카 클린 향수를 뭐 향을 뭐 여러 가지를 갖고 있어야 되나? 아무튼 제가 원래는 원코트는 되게 좋아했어서 한동안 되게 몇 통을 썼던 적이 있긴 하지만 최근에는 사실 클린 향수를 잘 안 뿌리게 됐고 그래서 이걸 여러 병을 막 몇만 원씩 주고 사서 이 포카를 득템하기에는 사실 조금 위험과 비용이 너무 많이 들죠. 그래서 그때 교환 팟을 구하는 그게 있어서 사실 그런 분철 팟이나 교환 팟 이런 거를 저는 덕질을 하면서 사실 안 들어가려고 했어요. 전 멤버들은 다 좋아하는데 타 멤버 팬들에 대한 약간 편견이 좀 있었어가지고 절대 나는 뭔가 타 멤버랑 친하게 지내지 않을 거야. 이번엔 덕질을 만들지 않을 거야. 나 혼자 덕질할 거야. 이런 상황이었어가지고 이따가 근데 이게 뭐 분철 팟이 아니고 교환 팟이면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물어봤어요. 교환만 하는 거야. 교환만 한대요. 그래서 오케이, 나 들어갈게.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그렇게 모였습니다. 모여가지고 뭐 그때 네 서로 이제 맞춰주려고 서로 서로 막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막 이렇게 교환 교환 서로 막 이렇게 연결 연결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면 인티에 막 또 다른 무슨 교환글에 우리 여기 이 방 안에서 교환을 해서 우리끼리 바꿔줄 수가 있다 이러면은 서로 서로 막 해가지고 최대한 그렇게 좀 인류애를 발동을 했던 첫 만남이었습니다. 아무튼 아직도 막 클린 포카 덕분에 우리가 만났다고 얘기를 많이 해요. 아직도. 제가 좋아하는 단체 포카. 저 유니포카 단체 포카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가족 베이스 원 이렇게 아홉 명 다 같이 있을 때가 너무 좋아요. 이게 이거는 트랙카인가? 이게 그린그린이고 이게 클린 모르겠다. 너무 헷갈리네요. 흠. 그치만 이뻐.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거울셀카. <laughs> 거울셀카 생, 생전 처음 찍어보는 거울셀카 찍는 모습이죠. 이 얼딩 어떡하면 좋아. 그리고 아, 정말 이것 좀 정리를 좀 하긴 해야겠네요. 착장별로 모은다고 하는데 좀 중복이라서 이렇게 껴봤구나. 음. 착장별로 끼운다고 꼈는데 이렇게 중복이 생기니까 또 페이지가 어우러지지 않네요. 여기서 근데 또 트레카. 또 이 트레카 덕분에 캠핑클럽이 또 한 번 만나게 됩니다. <laughs> 그때 팬콘 날 때 제가 택시를 타고 씨지브이로 날랐어요. 가는 도중에 또 다 끝났다 그래가지고 다 뭔가 줄이 너무 사람이 많다 했나? 그랬다 그래가지고 또 다시 또 택시를 또 발길을 돌려가지고 막 용산까지 가가지고 용산 씨지브이에서 제가 트레카를 털어옵니다. 그래서 그 캠핑클럽 멤버들과 팬콘 현장에서 만나가지고 다 같이 깠죠. 그걸 이제 제가 어떻게 보면 대구를 해준 셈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다 같이 나눠서 다 같이 행복했다. 첫 트레카 땅이었답니다. 너무 이쁘죠? 하여튼 하얀색도 잘 어울려. 사실 일집 때는 헤어스타일이 너무 다 제 스타일인 헤어스타일이 많이 없긴 해요. 진짜 이 미친 과자 머리 뭐냐고. 너무 귀여워. 이 머리 너무 귀여워요. 이 사진은 조금 이상하긴 한데 영상으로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거는 그래서 그 캠핑클럽에 유진 엄마가, 유진이 형 뽀돌이 엄마가 이렇게 뭔가 인류애를 발동해서 자기가 있다고 저에게 공방포카를 삼 주차 거를 그냥 줍니다. 와, 미쳤죠? 그래서 제가 삼 주차 거까지 공방포카를 다 모았어요. 덕분입니다. 그리고 성 매튜인 거예요. 미쳤죠? 그리고 이제 이게 에버라인인가? 점퍼랑 에버라인인가? 아무튼 뭐 이 재키도 모았고요. 그래서 이게 비싸더라고요. 이게 좀 진짜 좀 리얼하긴 해요. 이건 좀 그냥 프린팅한 느낌이고 이건 좀 진짜 폴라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이게 좀 더 비싸더라고요. 다른 멤버들도. 그리고 판다, 판다. 점점 이제 이게 좀 두 장씩 모으는 게 이쯤부터 좀 시작을 할 것 같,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판다 포카는 두 장을 받았고 이게 아마 양도를 받았나 내가? 바로 디아이콘. 음, 디아이콘 아까 있던 디아이콘 다녀왔죠. 와, 아침부터 가지고 진짜 아침 일찍부터 갔는데 줄 다 끝나가지고 못 들어가서 예약을 한 다른 친구랑 다시 갔었어요. 근데 트레카는 결국 못 샀었는데 현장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현장에서 그 매튜를 두 세트인가? 세 세트인가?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제가 몽땅 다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두 세트였나봐요. 두 세트를 그냥 제가 다 받아와가지고 음, 맞췄고요. 근데 또 양도를 또 받았어요. 웃기죠? 아, 그렇다니까요. 제가 가서 사고 양도 받고 또 양도를 받고 막 이런답니다. 음, 너무 귀여워. 음. 매튜 이 볼 이렇게 하는 거 이거요. 음, 렌티큘라. 그리고 이제 로맨티크란 시작이죠? <laughs> 순서가 뒤죽박죽이네 여기는 진짜. 로클도 서로서로 이제 또 캠핑클럽 멤버들과 교환을 하다 보니 <laughs> 제가 웬만하면 아홉 장씩 같이 주는 거나 그런 거는 교환을 안 하고 제가 그냥 가지고 있는데 로클은 세 명씩 이렇게 주는 거였어가지고 그때 교환을 했어요. 그리고 유니포카는 제가 가지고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메테오입니다. 아, 전 지금은 차이가 따로 없습니다. 그냥 최애만 있을 뿐 차이는 그냥 아홉 명 다라고 하죠. 그래서 사실 좀 외로워요. 이게 캠핑클럽 회원분들은 다 차이가 있으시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들끼리 차이, 최차이가 이렇게 같이 최차의 맘들이 있기 때문에 좀, 좀 외로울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매튜 하나면 돼. 이거는 이제 대구, 이제 더현대 팝업 대구 또 밤샘을 했죠. 또 대구까지 가서 그 저희가 캠핑클럽이 된 이유가 그거예요. 더현대 서울에서 저희가 팬콘 그에서 처음 다 같이 얼굴 안면에 트고 그 뒤에 더현대도 그 누군가가 물어봅니다. 저희를 모아주셨던 그 센터즈 엄마분이 혹시 더현대 가시는 분 있나요? 근데 제가 마침 갔다 왔거든요. 첫날 전 아침 새벽 여섯 시에 출발해가지고 그때 가서 샀었거든요. 대구까지 다 해줬어요. 다른 어디서 받은 대구까지 하고 막 출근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갔다 오신 분 있냐고 해서 저 갔다 왔어요. <laughs> 근데 이 차가 또 있었잖아요. 이 차가 팬콘 끝나고 였어요. 팬콘 지나고였어가지고 팬콘 지나고 그럼 저희 같이 가자고 해서 저희 다 지금 밤샘 제가 여섯 시에 갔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뭐가 품절이었고 지금 얘기를 했더니 그럼 밤샘을 해야 될까 했는데 다 같이 또 밤샘을 하게 된 거예요. 한 명인 그 건욱이 팬분, 건욱만 빼고는 다 된다고 해가지고 그때 음, 밤샘을 하면서 시작을 했죠. 그래서 길거리에 이제 돗자리 펴놓고 다 같이 밤샘을 하면서 와, 이게 길거리 캠핑이지 뭐냐 약간 거기서 이제 생, 생겨난 캠핑 클럽입니다. 그래서 대구도 또 갔죠. 대구도 그때 누구죠? 두 명인가 빼고 또 다 갔던 것 같아요. 캠핑클럽 다 가가지고 또 그 대구 지하에서 돗자리 펴놓고 이렇게 캠핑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팔았던 미니 에롤더. 그때 거기서도 교환의 장이 열려서 다 모았었죠. 응원봉 포카는 아홉 장이네요. 사실 더 있습니다. <laughs> 끼워놓은 것만 이만큼이고 사실 더 있어요. 이렇다니까요. <laughs> 이게 응원봉 포카는 제가 한 세트가 그대로 있는데 또 있어요. 웃기죠? 양도를 얼마나 받나? 아, 제가 아예 그 응원봉 포카 세트를 <laughs> 몇 개를 제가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 타 멤버 응원봉 포카도 다 있는데 내 것도 아홉 장 있습니다. <laughs> 열 장이 넘게 두고 그러면. 그리고 이거는 팬키트, 팬클럽 키트에 들어있는 포카. 그때 처음 사진 봤을 때 머리 뭐야 이랬는데 뭐 괜찮아요. 이제 웬만한 머리에는 별로 타격이 없습니다. 이것도 또 중복인가 본데요? 아닌가? 앞에 있지 않나요? 응, 있는 포카죠? 응. 이것도 중복을 한번 털었는데 또 있네요. 어디서 또 생겼어. 응, 귀여워. 팬클럽, 그리고 그림 그림, 이건 디아이콘, 미니 포카입니다. 그리고 이게 더현대에서 뭐 얼마 이상 사면 주는 거였나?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때 준 거고요. 이게 데뷔 카페. 와, 이거 진짜 구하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매튜가 안 나오고 매튜, 매튜, 매튜 데이 때 갔어가지고 다 매튜를 구하는 사람들이라 매튜 교환이 너무 안 되는 거예요. 뭐 한 시간, 한 시간? 막 그렇게 막 거기를 서성거리고 다 이제 씨큐가 나가라고 나가라고 하는데 계속 나가는 척했다 다시 나가는 척했다 다시 들어오고 막 이래가지고 겨우겨우 외국인 해외 팬분이 구해주셔서 하나를 얻었던 기억이 납니다. 델구도 받아서 어, 나 이거 교환 당연히 될 거라 생각하고 델구 받은 친구한테도 어, 나 그럼 이거 교환 받을 수 있으면 내가 이것도 구해다 줄게 이렇게 했는데 못 구했죠. <laughs> 그리고 이건 키타포 그 음료 팩이고요. 이게 향초, 향초 맞아. 이 향초 거기 있는 그거 이게 멤버별로 이게 이렇게 다른데 이거 모르고 저는 교환 받았는데 막 다른 멤버 거 막 이런 게 있었어요. 이 뒷면이 다른 멤버 같아. 그러고 그렇네요. 그리고 이거는 교환 팝에서 그 캐리어 스티커고요. 이거는 포스터. 와, 저 근데 앨범 깠는데 매튜 포카는 다 나왔는데 이 구성품들이 안 나와가지고 캠핑클럽 친구들한테 많이 받았습니다. 응. 그랬답니다. 추억이죠. 그 이것도 이게 캐타포 음료 특전 그 포카인데 이거였나? 이거였나? 이게 너무 비싸가지고 그때 제가 음료 피카 채워도 거의 오만 원에 받았던 것 같아요. 이건 맞다. 와, 진짜 이게 너무 이쁜데 이 착장 포카 진짜 다 이쁘거든요. 이 일본, 아, 중국 키타포랑 이게 한국 그 코엑스 키타포 그 음료 특전인데 스페셜 포카인데 와 진짜 너무 이쁜데 너무 비쌌다는 기억납니다. 그래서 다 맞죠? 없는 거 없겠죠? 그래서 일집도 진짜 와 포카 미쳤다 이랬는데 이 집 걸 보고 보니까 되게 별로 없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일집, 이집 포카의 양이 점점 늘어나고 있죠. 아, 이 탐험 포카 어떡하죠? 일집 탐험보 바인더인데요. 이때는 사실 그렇게까지 많이 모으고 그런 건 아니었어가지고 어쩌다 보니 내 손에 있는 포카들은 저한테 있는데 음. 음. 이렇게 약간 아홉 개 세트로 주는 것들은 저한테 다 있는 것 같아요. 트래커도 교환해주고 막 이렇게 했는데도 남았어요. 음. 귀엽죠? 이거는 증명사진. 이거는 한빈이 그 루디아 커피숍 갔는데 있었던 거. 봐봐요. 그림 이거 유니포카 이거 아직 안 뜯은 아이스가 또 있어요. 아예 뜯지도 않았어요. 어딘가로 뭐 정도로 보낼 수 있을까요? 음. 그랬군요. 그러면 이제 끼워볼까요? 얘네들을 빼버려야 자리가 생기겠죠? 이 하고 이 집을 시작하는 이걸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나이 순대로 어쨌든 했는데요. 지금 지금 엘포 드리고 미남즈 엄마가 이 포카에 환장을 하는데 어쨌든 저도 두 장 이렇게 페이지를 맞춰놔가지고 안 주고 있어요. 지웅이가 진짜 많이 났거든요. 그래서 이거 중복이 막 이것도 막 앞뒤로 막 몇 장씩 꽂아져 있고 디지팩을 너무 많이 샀다 보니까 디지팩 포카가 모든 멤버가 많아요. 지금. 그렇지만 어쩔 수 없죠. 또 어떻게 그냥 빼줄까요? 빼기 좀 귀찮긴 한데. 봐봐요. 똑같은 게 이렇게 들어있어요. 제가 <laughs> 이렇게 남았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됐고 또 지금 사실 이것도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많이 났죠? 그리고 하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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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공포는 다른 것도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그때 좀 양도 보낸 것들도 몇 개 있어요. 음. 그리고 한빈이 한빈이 한빈이가 너무 귀여워요. 처음에 한빈이 나온 거를 센터에서만 그냥 다 줘버려가지고 나중에 제가 한빈이랑 하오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다시 또 그 캠핑클럽 내에서 중국에 있는 사람들한테 나 없는 거 좀 달라고 해서 맞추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또 앨범이 계속 계속 왔으니까 어떻게든 또 생기긴 생기더라고요. 자, 너무 예쁜 한빈입니다. 음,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제 매튜는 여기 있으니까 이제 테레가 시작합니다. 테레, 테레도 너무 귀엽죠? <laughs> 테레 이렇게 약간 섹시한 이런 추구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테레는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 그냥 세팅도 안 하고 그냥 흰 티만 입고 있을 때 제일 섹시하다는 걸 테레가 알아줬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여기도 응? 응. 제가 버전별로 최대한 꽂으려고 했던 것 같긴 한데 아닌가? 뭔가 아닌 것 같긴 하네요. 어, 제가 좋아하는 흰구, 흰구, 흰구 테레를 진짜 제가 그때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그때 명동, 명동 비트로드인가? 명동 비트로드에서 막 센터즈가 하나도 안 나와가지고 추가로 제가 구매를 저랑 테레, 테레프가 테레 엄마가 추가 구매를 했었었는데 그때 테레가 나와가지고 와 이건 내 거야 하고 제가 안 넘겨주고 제가 가졌던 그 포카입니다. 그리고 리키 리키 어, 뒤집어 쪽이죠. 이게 나이 순대로 하는데 이제 이게 그때그때 추가가 되니까 페이지가 막 지 맘대로 응. 자, 바꾸요.
테리 이게 뭐야? 이게 제가 잘못 싸가지고 단면에 사가지고 죄송합니다. 어, 테리 포카 날랐어. 이것도 진짜 귀엽죠? 테리 진짜 막내의 그 느낌이 나요. 약간 집에서 막내인 게 티가 나요. 행동에서 너무 애교가 많고 너무 귀엽습니다. 본인이 어떻게 하면 이쁨 받는지를 아는 것 같아요. 리키, 리키. 진짜 리키도 많이 나왔는데 리키도 <laughs> 이것도 중복이어가지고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중복 하나 빼겠습니다. 자, 리키는 진짜 뱀파이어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정말 진하게 생길 수가 있지? 사실 저희 취향 약간 진한 미남상은 아닌데 뭔가 리키를 보면은 리키가 되게 메이크업이 연할 때가 있거든요. 헉, 그때마다 헉, 어떻게 이렇게 청순할 수가 있어? 이러면서 좀 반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잘생겼어요. 너무 화려하게 생겼어요. 진짜 이렇게 화려하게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다. 너무 멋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귀여워서 좋아요. 제가 턱받침을 그때 제가 매튜 턱받침이 귀여울 거다라는 예상으로 우리끼리 이제 같이 산 거 말고 추가로 제가 또 더 샀었는데 앨범을 그때 리키가 나온 거예요. 리키랑 그때 매튜도 나왔나? 아, 리키랑 누구랑 나와가지고 매튜는 교환했구나. 아무튼 그래가지고 근데 리키는 안 보냈어요. 리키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게 봐봐요. 안 보인단 말이에요. 손이랑 얼굴밖에 안 보여서 뭔가 그 인공지능 뭐 그런 뭐가 그런 뭐지? 그게 뜬 거 같은 거예요. 너무 귀여워. 근데 리키는 약간 바보 같은 그런 때가 좋습니다. 바보 리키. 광공의 몸에 갇힌 바보 고양이. 그리고 이제 리키가 끝나고 규빈이 왔죠. 저 규빈이 이 착장을 너무 좋아해요. 이 미스터리 이 선글라스 이렇게 한 이 착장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제가 타워레코드 재킷까지 <laughs> 멜칼에서 샀습니다. <laughs> 대단하죠? 대단하죠? 제가 판매 포카를 양도받은 거는 이게 처음이었습니다. 전 매튜 것만 사실 돈을 쓰는 거는 사실 매튜 것만 돈을 쓰는데 이거는 참을 수가 없어요. 너무 제가 좋아하는 착장이 그냥 이 자체가 저를 약간 좀 되게 제 마음을 강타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었어요. 살 수밖에. 코팅도 너무 귀엽죠? 우리 집 강아지. 매튜랑 규빈이랑 저희 집에서 키우고 싶어요. 진짜. 고양이랑 강아지랑 같이 한 집에서 너무 사이좋게 잘 지낼 것 같아요. 규빈이. 규빈이는 포카를 좀 재밌게 많이 찍는 것 같아요. 좀 색다른 구도로 찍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건욱이. 지금 그러니까 나이가 이게 나이 순대로 했는데 진짜 이게 좀 페이지가 이렇게 섞인 애들이 있어요. <laughs> 그런 애들 좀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뭐야? 규빈인데 또 건욱이도 있고. 규빈이. 또 여기 또 건욱이가 있어요. 웃기죠? 아닌가? 규빈이 이걸 해야 되나? 규빈이는 좀 리본포가 저한테 좀 있네요. 하고 이게 이때부터는 양면으로 바뀐. 제가 다음 삼 집 바인더는 음, 지금 십 포켓이나 십 포켓이나 팔 포켓으로 할까 고민 중이거든요. 십 포켓 그 바인더 속지를 보는데 계속 품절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직 못 샀습니다. 십 포켓으로 해서 어차피 제가 두 장씩 매튜 포카를 두 장씩 이렇게 모으니까는 그렇게 뭐 다섯, 다섯 종류씩 이렇게 하면 열 장이잖아요. 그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지금 십 포켓을 고민 중이에요. 저 내 사 포켓 좀 모자라 보이죠? 지금 이것도 바뀌는데 지금 건욱이랑 유진이도 한 페이지 있죠? 유진이 다 주고 유진이 포카를 뒤에 꽂을 데가 있나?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야겠습니다. 유진이, 유진이, 아, 똑같은 유진이도 나네요. 제가. 하여간 저는 하고 플라베아가 들었죠? 이렇게 팔 포, 이렇게 사 포켓을 쓰면 이건 좋아요. 매튜를 빼면 여덟 명이라서 이렇게 여덟 장씩 이렇게 한 페이지에 모든 멤버의 그 한 버전이 다 끼워지는 거 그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삼 멤버 바인더는 그대로 사 포켓으로 하고 할까요? 응? 그리고 이걸 양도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홀로그램이라서 그런지 살짝 스크래치 같은 게 보여가지고 이거 하자 설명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그냥 봤습니다. 그리고 아, 이게 끼우기 힘드니까 이렇게 할게요. 이게 군나 이게 무드등 포카인가? 그런 것 같아요. 이것도 시그 포카, 시그 포카. 음, 봐봐요. 규빈이는 약간 구도가 남다릅니다. <laughs> 유진이 얼굴이 너무 예뻐요. 규빈이, 아니 건욱이 보이고 귀엽죠? 이거 로클인 것 같아요. 로클, 포카.
끝이네요. 생각보다 많지 않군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아, 탐험부 포카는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와, 이렇게 어떡하죠? 터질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괜찮니? 어떡하지? 응. 탐험부 포카도 다음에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나눠야죠. 자, 이렇게 포카를 다 정리했습니다. 음, 재밌었나요? 갑자기 뭔가 추팔을 하면서 뭔가 그때 서사를 다 풀어내는 그런 느낌인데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군요. 음, 갖고 싶은 포카가 있으신가요? 기분이 좋으면 나눠 배지도 하나밖에 없는 건 못 드립니다. <laughs> 그럼 안녕.